안녕하세요. 사회 알고 싶은 친구들을 위한 사회 수업 사회선생님 알았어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네, 오늘은 중학교 사회 2 1단원 내용인 인권과 헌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겠습니다. 자, 인권의 의미에 대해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인권이란 뭐냐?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 마땅히 누려야 하는 기본적인 권리를 의미합니다. 단지 인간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갖게 되는 권리인데요. 즉, 인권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갖는 권리라는 것이죠. 자, 인권의 특징 두 번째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자, 인권은 어떤 특징이 있냐? 총 세 가지 특징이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태어나면서부터 갖는 권리라고 하여 뭐라고도 부르냐? 바로 천부인권이다 라고도 부릅니다. 자, 천부인권은 하늘이 부여한 권리로 인간이 태어나는 순간부터 갖는 권리를 의미합니다. 자, 두 번째, 국가가 보장하기 전부터 인권은 존재했다 하여 자연권이라고도 부릅니다. 자연권은 국가가 생기기 전부터 자연스럽게 존재한다라고 해서 자연권이라고도 불리는 겁니다. 자, 세 번째로 어떤 특징이 있냐? 보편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자, 보편적 또는 보편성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이거는 뭐냐? 시공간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의 권리를 의미합니다. 자, 시간과 공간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부여되는 권리이다. 인권은 이러한 세 가지의 특징을 갖는다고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유엔 총회에서 채택된 인권에 관한 세계 선언문과 인권 선언문을 들고 있는 엘리너 루즈벨트의 사진입니다. 엘리너 루즈벨트는 미국 대통령이었던 루즈벨트의 아내분이시고요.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활동하신 분이십니다. 자, 오른쪽 세계 인권 선언을 같이 볼게요. 자, 세계 인권 선언에 인권과 관련된 조항은 총 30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세한 건 인터넷 검색을 통해 알아보시면 되고, 여기서는 1조부터 3조까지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세계 인권 선언에서 먼저 1조. 1조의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 담겨 있냐면요. 자유, 존엄, 평등, 형제. 자유, 존엄, 평등, 형제. 이러한 정신이 담겨 있고요. 제2조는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 3조에는 생명과 안전에 대한 권리가 나와 있죠. 자, 이러한 인권은 인간이란 누구나 보장되어야 하는 것이며 천부인권적이며 자연권적이며 보편적인 권리인 것입니다.
이렇게 인권은 천부인권적이고 자연권적이고 그 다음 보편적인 성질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인권이 침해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국가는 어떻게 했냐? 인권을 잘 지키고 그 다음에 인권 침해를 막기 위해서 헌법에 인권을 담게 되었습니다. 헌법을 통해 인권을 보장하게 되었는데요. 그러면 헌법이 뭐길래 이 헌법에 인권을 넣어서 인권을 더 잘 보장한다라고 생각을 했지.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헌법은 뭐냐? 바로 쉽게 말하면 한 국가의 최고법, 가장 높은 법입니다. 그래서 국가의 모든 법률이나 정책은 바로 여기에 따라야 되는데요. 헌법이 되겠죠. 헌법에 따라서 만들어지고 제정되고 시행되어야 되는 거예요. 왜냐? 헌법은 최고법, 최고법 여기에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기준이자 최고법인 헌법에 인권을 보장한다는 것은 바로 어떤 의미냐? 국가의 핵심적인 의무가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거다라는 것을 명시를 한 거죠. 자, 그런데 헌법에서 인권을 보장할 때 이름이 조금 다르게 들어갑니다. 뭐라고 들어가냐? 제목에도 나와 있는데 안 써서 여기다가 쓸게요. 기본권이라고 하여 헌법의 인권을 보장하면서 이름을 살짝 바꿔서 넣게 되었어요. 그래서 국가가 보장하는 인권을 기본권이라고 하고 인권과 기본권의 본질적인 성질, 내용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기본권은 헌법에 보장된 인권이라고 내용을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배운 내용을 문제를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빈칸에 들어갈 말을 쓰세요. 인간이 인간답게 살아가기 위해 마땅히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를 뭐라고 할까요? 오늘 배운 핵심적인 개념이죠. 바로 인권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설명에 적합한 괄호한 단어를 고르면, 자, 헌법에 보장된 인권을 우리 뭐라고 불렀죠? 이것도 중요한 개념이었습니다. 뭐였죠? 바로 기본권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세계 인권선언에 나타난 인권의 특징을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죠. 자, 제1조 모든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자유롭고 존엄하며 평등하다. 태어날 때부터 그렇대. 하늘이 부여한 권리야. 자, 제2조 모든 사람은 인종, 피부색, 성, 언어, 종교 등 어떤 이유로 차별받지 않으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부터 볼게요. 천부인권. 네, 인권의 특징 중 하나였죠. 하늘이 부여한 권리다 해서 천부인권적인 성격을 갖는다. 네, 맞고요. 두 번째, 니은 특수한 권리다. 특수한 권리는 아니었어. 오히려 모든 사람에게 부여되는 시간과 공간에 관계없이 모든 사람에게 부여되는 보편적인 권리야 라고 하는 디귿이 오히려 맞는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리을, 국가 내 권리이다. 인권은 국가가 생기기 이전부터 존재한 자연권이다 라고도 했습니다. 그래서 니은, 리을 틀려서 기역과 디귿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학교 사회 2 1단원 첫 번째 내용인 인권 보장과 헌법에 관한 내용을 모두 학습했는데요. 자, 다음 시간에는 기본권과 그 제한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모두 수고했고요. 다음 시간에도 아라쌤과 같이 공부하도록 해요. 안녕!